안녕하세요. 데저트이글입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저 이번에 시리즈 새로운 영상을 만들었는데 와우의 50대 사건이라고 일단 뭐 저를 중심으로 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너덜셋 사건. 자, 너덜셋. 자, 너덜셋이 뭐냐? 네, 이겁니다. 네, 이거. 아, 예, 미안해요. 네. 이거. 네. 너덜셋 사건. 자, 이 사진을 보면은 1레벨 타우렌 새끼가 너덜너덜한 가죽, 너덜너덜한 허리띠. 자, 이게 뭐였냐면은 옛날에 와우에서 이제 용계랑 이제 처음에 샤벨 타이거라고 김우진 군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예, 제가 아는 형님 이제 회사에 지금 들어가서 열심히 일하는 소설가인데 그 친구가 처음에 이 길드에 가입하기 위해서 1000골드, 옛날 그 당시 가격으로 11년 전에 한 현금 10만원 정도였습니다. 10만원을 내고 길드를 들어오고 싶다 해서 받았어요. 근데 보니까 계속적으로 이 길드가 옛날에 그 나쁜 닌자, 추잡한 뭐 패드립, 악행을 저지르니까 그거를 이제 되게 싫어하는 사람들, 질시하는 사람들도 많았지만 이거를 옹호하고 멋있다고 생각하는 좀 이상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 또 돈을 막 내고 들어오는 길드원이 있었는데 이 용계랑 제가 이제 생각을 했죠. 이거 되게 짭짤하다. 근데 이 길드가 너무 사람이 많아지는 거는 이제 그러니까 골드를 받고 어느 정도 이제 그 명분을 만들어야 되니까 막 이것저것 막 말도 안 되는 걸 시켜요. 막 뭐 썬더블래프에서 막 200바퀴 돌아봐라. 아니면은 저기 한 달 내로 대장군을 찍어봐라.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제 퀘스트를 줘가지고 거의 못 하잖아요. 네, 혼자서 라그나로스를 잡아봐라. 이런 걸 해서 못 하면은 잘라버렸어. 욕하면서. 그러다가 이렇게 길드에 가입하려면은 돈을 이게 왜 길드에 왜 들어오고 싶었냐면은 막 용계가 무슨 길드 채팅으로 무슨 채팅을 하나, 이 길드 애들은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나, 막 저기 막 대학로나 뭐 신촌 이런 데서 정모를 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이 집단에 들어가야 되나. 그래서 이거를 이제 하려고 했다가 이제 너덜셋 사건이, 예. DC 인사이드의 이제 스트라이커, 예. 어둠의 어쩌구였는데 이게 와게레였는데 저도 이제 와게를 했었습니다. 예. 그 얘가 이제 또 이제 썬더블러프로 오면은 이제 4,000골 낸다 해서 제가 수금하러 갔는데, 네, 그 전에 제가 이제 이런 말을 하죠. 이제 용계랑 나만 한다. 왜냐면은 이제 수익금을 반반을, 예, 반을 이제 반반씩 먹기로 했습니다. 제가. 네, 뭐 사실상 이제 그 용계는 이제 거의 이제 바지 사장이었고, 거의 뭐 제가 실질적인 권력자였기 때문에, 네.
암튼 이제 그렇게 해서 뭐 저는 이걸로 인해서 이제 다음날 되니까 이제 막 길드원들이 막 야 용계도 야 너 내일 <laughs> 존나 웃기더라 하면서 예 다음날 되니까 막 이제 대전 레이드가 펼쳐졌죠. 오그리마라 이제 막 트롤들이 와가지고 다스팅고 부두교의 가르침을 먹게 그래서 막 이 어금니 달린 애들이 와가지고 왔었던 즐거운 추억이 있습니다. 저 너덜너덜셋은 이제 일종의 이제 저를 이제 상징하는 어떤 사건 중에 하나가 됐고, 저는 아주 이제 재미있었던 기억으로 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뭐 와우 이야기나 뭐 다른 것 중에 궁금한 이야기가 있으면은 네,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랜드의 암저셋 사건, 뭐 굴룡의 살타빵, 용계는 왜 플레이스테이션을 사러 갔을 때 현피를 당할 뻔했을까, 뭐 이런 거, 네, 뭐 여러분이 모르시는 이야기 같은 거 5분 안에 풀어드리는 재밌는 이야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많이 눌러주세요.